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지금 시각이 5시 40분을 조금 넘었습니다. 날씨는 뭐 오늘 굉장히 좋은 것 같으네요. 예. 오늘도 보니까 황사기가 좀 있어요. 황사기가. 예, 황사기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황사가 있을 때는 항상 보면 사람들이 별로 안 다니잖아요. 그래서 가게 매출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제 매출은 점심은 진짜 괜찮았는데 저녁은 또 영 아니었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한 내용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일정 시작하겠습니다. 가게는 깨끗이 정리되어 있죠? 그죠? 아침에 일량을 줄이고자 요즘은 이제 저녁에 대부분의 일을 하고 갑니다. 주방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복도도 그냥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그죠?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세요. 그죠? 거의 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할 일이 아침에 많이 줄어서 오히려 장사를 하기 더 낫더라고요. 새벽 장사하기가. 할 일이 없다 그래도 다 정리해놓고 해놓고 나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꽤 정리할 거는 있어요. 깨끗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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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제 맑은 국밥에 아예 말아서 왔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강합니다.
오미래 육수는요, 제가 처음부터 텁텁함을 없애겠다, 국밥이 좀 깔끔한 맛이 나야 되겠다 생각에 육수 자체를 깔끔하고 시원하게 저희들은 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분들이 먹고 나서도 입안이 시원하다, 깔끔하다 이런 느낌이 들게끔 진짜 정성 다 하고 있죠. 진짜. 육수만 보면 처음 할 때 참 우리가 얼마나 못했던가 <laughs> 그 생각이 참 많이 나요. 지금은 이제 아예 시스템화 돼 있어서 재료가 딱딱 정량이 정해져 있어서 끓이는 시간도 정해져 있어서 이제 끓이기만 하면 이제 이런 맛이 나거든요. 하여튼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제 매출은요, 점심은 역대급이었습니다. 4자를 그렸습니다. 4자를. 40만 1,000원인가 점심에 했어요. 저도 깜짝 놀랐죠. 그런데 저녁은요, 세 사람 와서 세 사람. 국밥 손님 세 사람. <laughs> 그래서 토탈해서 43만 6천 원 했습니다. 43만 6천 원. 그래도 많이 했죠. 우리가 목표가 40만 원이 목표였는데 40만 원을 넘었었잖아요. 그래도 어제 같은 날은 목요일이었으니까 좀 매출을 많이 했으면 했어요. 사실은 기대했거든요. 저희가 저녁 메뉴로 이제 불고기나 뼈다귀탕, 수육이나 혹은 편채나, 특히 이 소 뼈다귀탕은 어디서 안 하는 거잖아요. 저희들이 만들었는데 이게 인기가 꽤 좋거든요. 그래서 어저께는 소 뼈다귀탕 한 3개만 팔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소 뼈다귀탕 손님은 전혀 없었습니다. 목요일인데도 참 그렇더라고요. 어제 가면서 제가 쭉 이렇게 가게도 한번 둘러봤는데 목요일인데도 가게에 별로 손님들이 없어요. 그만큼 이게 이제 술 마시고 늦게 들어가고 이런 문화가 좀 없어졌는 것 아닌가. 게다가 경기까지 좀 나쁘니까 이 매출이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나홀로 주식 투자는 어저께는 이제 2%는 안 되지만 1.7, 8% 정도? 그 정도 이제 흑자가 났죠. 또 흑자가 좀 더 올라갔죠. 남북 경협주로 이렇게 포함되어 있던 대우건설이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바람에 2만 원대가 흑자가 났을 정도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주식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일희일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에 저축을 한 거잖아요. 제가 주식에 투기를 한 게 아니잖아요. 이 오미래소고기국밥을 운영하면서 매출액의 3%를 주식에 저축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제가 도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이 올랐다고 좋고 내일 내렸다고 나쁘고 이렇지 않습니다. 그냥 꾸준히 이렇게 지켜볼 따름입니다. 또 제가 지금 주식에 저축하는 종목들은요, 대부분 폭락을 하거나 급등을 하거나 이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스피는 52 이내, 코스닥은 12 이내 기업들에만 주로 투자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급등락 거의 없습니다. 급등락은 안정적으로 그냥 이자보다는 좀 더 많이 가져가는 그런 수준으로 이제 운영을 할 생각이고, 또 우리가 이 식당을 그만두고 늙어서 은퇴를 할 때 그 주식을 가지고 생활비도 쓰고 자식들 용돈도 주고 가능하다면 여가생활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 주식에 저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고민을 하면서 주식에 계속 저축을 할 생각입니다. 또 어제는요, 이제 마케팅 활동도 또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서울 동부구치소에 창업 강의를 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제 했죠, 그제. 3시간 동안 이제 출소를 앞둔 재소자를 대상으로 창업 강의를 했는데, 제 생각은 잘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는 이제 교정위원으로 위촉이 됐어요. 교정위원이라고 하면 이제 저처럼 이렇게 창업 강의도 하고 취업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는 자원봉사입니다. 전체는 한 150명 정도 교정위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저는 이제 취업분과를 맡는 교정위원이 됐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마케팅 활동의 일환으로 봐야 됩니다. 가게에서 가까이 있고 또 거기 교정위원으로 활동한다는 것은 거기 있는 분들이 가게로 와줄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솔직히 있습니다. 꼭 그런 의도로 시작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한 것도 아니었지만 희한하게 그렇게 흘러가더라고요. 운정이동 주민자치회도 마찬가지로 희한하게 그리 흘러가서 자치회 활동을 하게 되고 또 그들하고 어울리면서 가끔 우리 가게도 오시거든요. 그런 게 이제 마케팅 일환이 아닌가 싶고요. 또 마케팅 일환 중에 오늘 송파 노인종합복지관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기부도 하는 날이에요. 매달 50그릇씩 저희가 기부를 하거든요. 이것도 크게 보면 마케팅 일환입니다. 근데 작게 보면요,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기부를 하면서 기분 좋고, 자원봉사를 하면서 기분 좋고, 다 주민자치회도 그렇고 교정위원 활동도 그렇고 또 기부도 그렇고 대부분 봉사활동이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느끼는 자기 만족이라는 게 굉장히 큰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마케팅 활동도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마케팅 활동보다 자기 만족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뭐랄까 기분이 좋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앞으로도 제가 이제 국밥집 사장으로서 자영업자 소상공인 생존 모델 5스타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타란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BCG 매트릭스에 보면요, 그 스타가 시장 점유율도 좋고 성장률도 좋고 했을 때 스타가 우상단에 있습니다. 그 밑에 이제 캐시 카우가 있는데 이건 항상 돈이 계속 나오는 그런 의미의 거고요. 이제 좌상단에는 물음표가 있습니다. 물음표는 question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수익률도 안 좋고 다 안 좋다는 뜻이죠. 이제 그 밑에는 이제 dog가 있습니다. Dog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안 좋다는 뜻이에요. 이 dog나 question이 되면 안 되고 스타나 캐시 카우가 돼야 되는데 저는 스타가 돼보겠다. 그런 의미에서 자영업자 소상공인 생존 모델 5스타라고 정했어요. 그리고 5스타의 첫 번째는 네 일이나 잘해라. 네 일이나. 본업에 충실하자. 본업에서 대박을 내자. 그래서 본업 대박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국밥 매출을 확 늘리자 하는 게 첫 번째 스타고요. 국밥 매출이 늘어나면 이제 스타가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국밥을 인터넷으로 팔아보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인터넷 쇼핑몰도 구축을 해보자. 이게 두 번째 스타입니다. 이제 세 번째 스타는 국밥도 팔고 쇼핑몰도 운영을 하면서 매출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매출액의 3%를 주식에 저축하자. 이게 이제 세 번째 스타입니다. 네 번째 스타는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가지고 돈을 조금 벌면 부동산에도 관심을 가지자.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부동산 투자에도 나서자. 이게 4스타입니다. 네 번째 스타입니다. 다섯 번째 스타는 이 네 가지를 성공했을 때 각각 성공한 것을 스토리로 엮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야기로 엮어서 책으로 출판하면 어떨까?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한테 전파하기 위해서 강의를 하면 어떨까? 출판이나 강의나 이런 쪽에서도 우리가 좀 스타가 한번 돼보자. 이런 의미로 5스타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지금 계속 도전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중에 저랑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고 도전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도전하면서 경쟁을 해보는 것도 <laughs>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어쨌든 아직은 저는 이제 시작 단계, 시작한 지 17개월 된 아주 초보 창업자입니다. 어쨌든 간에 열심히 해서 누구한테 희망이 된다기보다는 제 자신한테 제 스스로가 희망이 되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